이십오 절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삼십일 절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신비롭다는 사전적 의미는 사람의 힘이나 지혜가 미치지 못하고 이해할 수 없이 묘하다, 그런 뜻입니다. 즉 인간의 능력을 넘어선 어떤 존재나 사건을 뜻하는 거죠. 바울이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 신비라는 말을 어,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미스테리온이라는 어, 헬라어로 감추어진 비밀을 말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신비, 즉 어, 비밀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계획을 말하며 이 계획은 사실 감추어진 비밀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을 통해 모두에게 알려진 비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비로운 비밀이라는 그런 표현을 쓴 이유는 사람이 완악하고 마음이 어두워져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계획과 뜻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감추어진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신비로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말씀하면서 바울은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신비를 이해하여 이방인들이 오만해지지 않도록 바울이 경고하고 있다는 거죠. 이십오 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하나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스라엘이 우둔하게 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우둔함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자비를 베푸셨고, 그 이방인들에게 자비를 베푸심으로 이스라엘에게도 자비를 베푸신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므로 이방인들은 먼저 구원받았음에 감사해야 하며 이스라엘에 대하여 비난하거나 이스라엘을 함부로 대하는 그런 모습을 띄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그 우둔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기회를 주신 것이고 자비를 베푸셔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이 그 이스라엘의 그 우둔함 때문에 구원의 반열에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어, 아직 믿지 않는 그런 자들보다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자비를 받은 것은 세상 사람들보다 혹은 아직 믿지 않는 자들보다 더 나은 것이 있기 때문일까요? 아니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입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믿고 먼저 자비를 받았고 먼저 구원의 반열에 들어선 것을 가지고 우쭐해하거나 오만하거나 교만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자비를 통해 구원받았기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계획을 세상 속에서 널리 알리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마치 맛집을 경험하고 그 맛집을 소개하듯 우리도 하나님의 자비를 통한 구원의 맛을 맛보았기에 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스라엘의 일부가 복음을 거부하게 된 것, 이스라엘이 우둔하게 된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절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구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이십육 절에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베푸신 자비를 이스라엘에게도 똑같이 베푸시고 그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같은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궁극적인 목적은 모든 사람의 긍휼을 베풀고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는 거죠. 물론 여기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을 말합니다. 아무튼 바울은 모든 사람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감탄하며 찬송으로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우둔함을 통해서 이방인을 구원하시는 것을 포함해서 하나님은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는다는 분이죠. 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두는 두 번째 교훈이 이것입니다. 우둔함에 빠진 이스라엘을 두고 이방인을 구원함으로써 우둔한 이스라엘을 시기하게 하여 일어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조차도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 속에는 하나님께서 단 한 사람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변에 있는 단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사랑을 베풀고 은혜를 나누는 일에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구원받은 것에 오만하지 않게 하시고 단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닮아 우리도 영혼에 대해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말씀을 전하고 사랑을 베풀고 긍휼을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데 힘을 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며 단 한 사람이라도 포기하지 않는 그런 심령 가운데에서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의 우둔함으로 인하여 이방인에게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심으로 이방인의 구원이 열려진 것임을 깨닫고 감사하며 겸손하게 하소서. 둘째, 이스라엘의 우둔함으로 이방인에까지 구원이 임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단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건강검진을 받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신앙의 상태를 점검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바로 세워나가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사순절 기간 속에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되새겨봄으로 우리의 몸과 영혼이 영적으로 강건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누군가의 아픔이 나의 아픔과 고통이 되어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도하는 주님의 동정이 우리의 동정이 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